즐거운 한국어 초급 1-16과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초급 1권의 마지막 단원이 되겠습니다. 약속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약속을 제안하고 약속 날짜를 정하는 과제를 해보고요. 의문사, 약속에 대한 거를 그런 어휘들을 배울 겁니다. 문법은 뭐뭐 을까요, 할까요, 뭐뭐 읍시다, 비읍시다 뭐 이런 거죠. 으니까, 을게요 이런 것들을 공부하겠습니다. 네, 문화는 한국 사람들은 모두 축구를 좋아해요. 이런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오늘은 어휘, 의문사와 약속에 대한 거를 공부하겠습니다. 186쪽. 자, 이 대화를 지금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나트씨하고 이 사람은 엔젤씨죠. 엔젤씨하고 지금 어떤 약속을 해요. 우리 뭐 영화 보러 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겠죠. 여기 영화관이에요. 어떤 영화, 필름, 스크린이 보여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뭐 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다음에 가자거나 할 것 같아요. 여기 왜냐하면 이 사람은 지금 여기가 대사관이에요. 여기 단어들을 보면, 낱말들을 보면 대사관이거든요. 대사관 업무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으죠. 그리고 그 앞에 이런 물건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아미르 씨와 석훈 씨가 대화를 합니다. 등산을 할까요? 그랬더니 아니요. 뭐 또 아니면 이런 거 이런 그 물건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죠. 도시락, 여기 김밥이나 뭐 식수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는 누군가요? 이 사람이죠. 엔젤 씨가 딸 사만나와 지금 뭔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를 다 했니? 뭐 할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약속이랑 관련돼서 우리가 추측해 보거나 눈에 보이는 단어들을 가지고 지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우선 어휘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대사관. 자, 이 사람이 여기 대사관에 가요. 나트씨가. Embassy. 지금 여기는 그냥 혹시 영어 학습자라면 또 영어를 조금 아시는 분 참조를 위해서 써둔 겁니다. 화면, 이 스크린이라고 그러죠. 영화 필름 스크린 뭐 이렇게 말해요. 보통요. 영화 movie screen이죠. 우리 TV나 이런 거에도 스크린이 있어요. 모니터라고 그러죠. 이 저기 컴퓨터 같은 데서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우산은 여기 접이식 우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권, 여기 좀 작게 보여서 그렇지 여권이에요. 이 사람 필리핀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태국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필리핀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그 나라의 사람의 신분을 증명하거나 이런 거죠. 그 한국에 왔으니까 이 사람이 태국 사람이라는 거, 국적이라든가 이런 거를 증명하는 게 바로 여권이었죠. 패스포트. 그 다음에 지갑이 있어요. 월렛.
대화하면서 지갑을 왜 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쭉 늘어놓은 거예요. 낱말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는 등산을 가죠. 클라이밍. 등산을 갑니다. 그 다음에 7번은 이쪽으로 지금 사만나의 집에 요 커튼이 보이죠? 이건 우리 한국에서도 외래어로 커튼. 그 다음에 연필 깎기, 여기 좀 자세히 작게 보이긴 하지만 뭔가 빙글빙글빙글 돌리면서 연필을 좀 더 뾰족하게 하는 거 있죠? Sharpener. 예전에는 나이프 칼로 깎았지만 이렇게 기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필 꽂이, 연필을 이렇게 꽂아두는 통 같은 거를 holder라 그러죠. 그래서 뭐 holder라는 뜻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뭔가 가지고 있는 것 또는 뭐 이런 파일 holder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모아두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물함이 있죠. 이건 도서관이나 아니면 회사 같은데 이런 사물함들이 있어요. 그래서 locker, 꽉 잠겨져 있는 것. 그래서 대사관, 화면, 우산, 여권, 그 다음에 지갑, 등산, 커튼, 연필 깎기, 연필 꽂이 또는 연필통, 꽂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사물함, 여기 사물함 이런 어휘들을 지금 보았고요. 자, 대화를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에 친구가 많아요. 이 두 사람이 대화를 하겠죠. 네, 뭐 친구가 많아요. 몇 명 사귀었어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친구들하고 보통 뭐 해요? 뭐 일요일 날에는 어디 가고 등산도 가고 뭐 이렇게 영화도 보러 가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약속이 있어요. 뭔가 자기도 같이 두 사람의 공통의 뭔가를 하고 싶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이번 주에 약속이 있어요? 한국에 친구가 많아요? 친구들하고 보통 뭐 해요? 무엇을 해요? 이번 주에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원의 주제는 약속이에요. 약속. 자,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으러 갈까요? 하러 갈까요? 이런 거 갈까요? 리을까요? 이런 거 있었죠? 오늘 아직 진행되지 않은 거예요. 현재가 아니에요. 미래에 조금 있다가 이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리을까요가 지금 나왔어요. 영화 보러 갈까요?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으죠? 그럼 내일은 어때요? 어때요? 이렇게 또 물어보죠. 그래서 상황을 물어보는 거고요. 아, 네, 좋은 생각이에요. 이런 주제나 대화들이 나오겠습니다.
자, 정확한 한국어로 가보겠습니다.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우리가 의문사나 약속을 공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낱말 어휘는 의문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죠. 누가 주어예요. 누구를 목적어예요. 누구의 소유격이라고 그래요. 우리 한국에는 이런 게 없어요. 주격, 목적격, 소유격은 없지만 영어로 말하자면 이렇게 해당된다는 걸 지금 표시를 한 거예요. 누구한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보통 전치사의 목적격 이래서 이 형태가 지금 여기에 똑같아요. 목적격, 그죠? 어떤 상대를 만나거나 이렇게 될 때 을을 이렇게 해당되는 게 누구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유를 나타내요. 누구의 어쩌고 이렇게 할 때는 whose 이렇게 돼요. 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가, 나. 나트씨에게 연락할 거예요. 여기에 뭔가 들어간지 몰라요. 그러면 이 다른 사람이 답을 한 걸 보면 알겠죠? 제가 할게요. 아, 그렇군요. 누가 나트씨한테 연락할 거예요? 선생님이나 어떤 상황에서 물어봤어요. 어떤 모임에서. 그랬더니 제가 할게요. 누가 주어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번. 이거 핸드폰이에요? 이에요? 이에요죠? 거예요? 이에요. 여기가 좀 달라졌어요. 제 핸드폰이에요. 저의 핸드폰이에요. 이게 저의예요. 누구누구의 이런 건 뭐야? 소유라 그랬죠? 이거 누구 핸드폰이죠? 제 거예요. 제 핸드폰이에요. 이런 상황입니다. 누구의 소유격에 해당하죠. 내일 만날 거예요. 뭔지 몰라요. 그런데 답을 보니까 센터 친구를 만날 거예요. 만나다는 누구를 상대를 만난 사람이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목적격이 와요. 누구를 만날 거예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전화해요. 주격인가? 누가 전화해요? 이러려고 보니까 답은 고향 부모님께 이렇게 했어요. 아, 누구한테 이게 맞겠죠? 근데 부모님이 윗사람이니까 존칭에 해당하는 깨를 붙였어요. 에게나 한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깨 이렇게 변화됐어요. 고향 부모님께 전화해요. 누구한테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나트씨한테 연락할 거예요? 제가 할게요. 주격입니다. 이거 누구의 핸드폰이에요? 제 핸드폰이에요. 소유예요. 이 사람의 핸드폰이에요. 나의 핸드폰이에요. 제 핸드폰이에요. 내일 누구를 만날 거예요? 만나는 상대가 있어야 되겠죠? 센터 친구를 만날 거예요. 선생님을 만날 거예요. 을, 를이 필요한 거는 목적격이라고 그래요. 누구한테 전화해요? 고향 부모님에게 전화해요. 누구한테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어는 지금 이해를 위해서 붙여놓고 우리는 한국에서는 주격, 목적격 이런 거를 그런 거는 없어요. 격, 격을 나타내는 변화는 없어요. 한국어는 이렇게 조사라든가 누가, 누구의, 누구를, 누구한테 그래서 요 끝에 붙는 이런 조사들이 변할 뿐이죠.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어떤 의미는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의문사라든가 이런 거를 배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알맞은 단어를 찾아 대화를 완성하십시오. 그랬는데 이번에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까는 누가, 누구를, 누구에게 이렇게 했죠? 근데 이번에는 사물이라든가 또 이런 상황을 만들 때 어떤 의문사가 필요한지 보겠습니다. 뭐가, 무엇이 똑같은 말이죠? 줄어들어서 말하죠. 구어체에서는 what, 무엇, 뭐를, 무엇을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what을 씁니다. 언제, 시간이랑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when, when 이렇게 쓰죠. 또 어디, 장소를 말하는 겁니다. 장소. 그 다음에 how, 어떻게 방법, 뭐 수단 이런 걸 말해요. how, 누구하고 누구랑 이거는 사람이랑 관련돼 있지만 동반하는 전치사가 있죠. 이 영어 같은 게 전치사가 있는 언어들이 있어요. 우리는 전치사 이런 거 없어요. 우리는 뒤에 가서 붙는 조사가 있잖아요. 근데 with whom, 누구랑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문사들이 이제 물어보거나 이렇게 제안을 하거나 약속을 할 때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1번. 오늘 점심에 먹을까? 무엇을 먹어야지 되죠? 어떤 그 대상이 있어야 되죠. 먹을. 그래서 우리 불고기하고 비빔밥을 먹어요. 그러니까 뭐를, 무엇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만날까요? 이건 시간이에요. 우리 언제 만날까요? 이런 거나 똑같으죠? 그래서 토요일 오전에, 그러니까 언제예요? 그죠? 언제 만날까요? 토요일 오전에 만나. 요 뒤에 문장을 보고 우리가 답을 찾는 겁니다. 어디에서 공부했어요? 에서는 장소를 나타내요. 그래서 도서관에서 공부했어요. 이 사람이 직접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서 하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했어요. 그래서 어디, 장소를 말하는 거죠. 어디에서 공부했어요? 그런데 4번 보겠습니다. 부모님이 오시면 어디에 갈 거예요? 얘도 장소예요. 장소. 근데 이 사람은 직접 여기 와 있는 게 아니지요. 어느 방향으로 향해 가고 있잖아요. 그럴 땐 이렇게 에를 씁니다. 에서와 에의 차이가 보이죠? 어디에서. 직접 내가 행동하는 장소예요. 그런데 얘는 그쪽으로 가는 방향성이 있는 그런 걸 얘기할 때는 에라고 붙여요. 조사를요. 제주도에 갈 거예요.
5번 부산에 갈까요? 그랬더니 기차를 타고 가요. 수단이나 방법이 되겠죠. 어떻게 가요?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말하겠죠. 자, 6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등산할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 없어도 말이 되잖아요. 그런데 누구랑 이렇게 이 사람이 있으면 더 정확하죠. 누구랑 여기 뒤에 보니까 있죠? 친구랑 할 거예요. 누구와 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누구하고 할 거예요. 다 됩니다. 흔히 쓰는 말, 보통은 누구랑 누구와는 구어체. 이거는 보통 우리 문어체에 많이 쓰지요. 그래서 주말에 누구하고 등산할 거예요. 친구랑 할 거예요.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에 무엇을 먹을까요? 우리 불고기하고 비빔밥을 먹어요. 언제 만날까요? 토요일 오전에 만나요. 어디에서 공부했어요? 도서관에서 공부했어요. 아까 한참 찾아도 없던데요. 교실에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어디에서 공부했어요? 도서관에서 공부했어요. 이런 상황이겠습니다. 부모님이 오시면 어디에 갈 거예요? 제주도에 갈 거예요. 같이 모시고 이제 가는 거죠. 부산에 어떻게 갈까요? 기차를 타고 가요. 새마을호를 타고 가요. KTX를 타고 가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그 수단을 말하는 겁니다. 방법이요. 이번 주말에, 아, 여기 안 했군요. 누구와 함께 하면은 뭐예요? 누구하고 또는 누구랑 이렇게 되겠습니다. 누구랑 등산할 거예요? 친구랑 할 거예요. 자, 의문사. 뭔가를 답을 유도하는, 궁금증을 유발하는 거가 사람일 때는 누가, 누구를, 누구의 뭐 이렇게 했었고, 이번엔 어떻게 돼요? 물건인지 또는 시간인지 장소인지 방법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지난번에 육하원칙으로 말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좀 이해하기 쉽다. 그래서 신문 기사라든가 이렇게 어떤 사건 사고를 전달할 때에는 육하원칙이 많이 필요하다. 이게 뭐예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것처럼 바로 이런 것들이 의문사입니다. 자, 여러분은 무엇을 좋아해요? 이야기해 봅시다. 자, 무슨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코미디 영화를 좋아해요. 코미디 영화입니다. 코미디. 필름 또는 무비 그러죠? 영화요. 그런데 코미디 영화예요. 코미디 막 웃기는 거 지금 웃기고 있죠? 여기 입술 삐에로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웃기고 있죠? 그 다음에 공상과학 영화를 줄여서 SF 영화라고 그래요. 사이언스 픽션.
상상으로 만드는 거 허구예요. 허구. 있을 법한 허구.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 과학을 많이 발전시키고 있죠. 또 로맨스, 사랑하고 뭐 이별하고 뭐 이런 거 있죠. 사람의 감정을 동원해서 막 이러는 거, 연애 스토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건 애니메이션, 말 그대로 만화 영화 같은 거예요. 이것도 약간 상상, 이런 내용들은 로맨스나 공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을 거예요. 전설이라든가. 그래서 어느 분야에 지금 영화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은 또 만화도 유행해요. 이 애니메이션 이게 웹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무슨 영화를 좋아해요? 이 영화는 코미디입니다. 이 영화는 웃깁니다. 이래도 되지만 코미디 영화. 영화는 어떤 영화? 공상과학 영화. 로맨스 영화. 그래서 우리 한국말은 보통은 요 앞에 요 그 명사라 그러죠. 이걸 나타내는 앞에서 이렇게 그걸 설명해 줘요. 이 영화는 로맨스이다. 로맨스를 나타내는 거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서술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이렇게 뭐 꾸며준다 그러나요? 한정적으로 한다 그러나 이 영화를 설명해주는 말들이에요. 애니메이션 영화. 저는 무슨 영화를 좋아해요? 무슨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코미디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공상과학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로맨스 영화를 좋아해요. 저는 애니메이션 영화를 좋아해요. 무엇을? 영화를. 영화 중에서도 어떤 영화? 여기 앞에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되는 거. 영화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요. 그리고 음식도 있어요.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이번에는 무슨 음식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무슨, 어떤, 다 뭐를 말하는 건가요? 의문사를 말하는 거, 의문사. 얘는 나는 한식을 좋아해. 한국적인 음식, 구절판 신선로지요, 신선로. 이렇게 궁중에서 먹던 이렇게 따끈하게 데펴 먹던 여기 9가지 색깔을 해서 구절판, 뭐 또 신선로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가운데 여기 조그만 그 전병 같은 게 있어요. 밀가루로 이렇게 한 거에다가 싸 먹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를. 자, 나는 양식을 좋아해요. 서양식. 동양과 서양은 뭐야? Eastern, Western 그런데 우리는 동양 사람이니까 Eastern은 안 해요. Western style이에요. 음식도 Western food 이렇게 되겠죠. 이건 중식은 뭐야? 중국식 Chinese food. 일식은 Japanese food. 그래서 저는 한식을 좋아해요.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음식을 그래야 되겠죠? 영화를, 을을 차이 아시겠죠? 한식을, 양식을, 중식을, 일식을 다 받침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을 좋아해요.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것을 좋아해요? 또 어떤이 나왔습니다. 날씨가 좋아요. 그런데 어떤 날씨예요? 날씨가 더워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날씨가 추워요. 따뜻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이 날씨를 앞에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따뜻한 날씨, 더운 날씨, 시원한 날씨, 추운 날씨. 날씨가 추워요. 이런 건 서술적인 표현이지만 추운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가 싫어요. 이렇게 말할 때는 이거는 얘를 딱 정해준다. 한정 앞에서 이렇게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여기서 응? 꾸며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날씨를 좋아해요? 어떤 것을 좋아해요? 저는 더운 날씨를 좋아해요. 굉장히 덥고 습한데 이런 좋아하는 사람도 있네요. 뭐 서핑이라든가 이런 거 바다, 해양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 이런 날이 좋을 수 있겠죠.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보통은 이런 날씨를 좋아해요. 아니면 시원한 날씨를 좋아해요. 그죠? 단풍이 들고 봄, 여름, 가을, 겨울. 근데 요즘은 한국에도 이렇게 사계절이 변화가 되고 있어요. 또 추운 날씨. 이것도 그렇죠? 엘니뇨 이런 거 현상에 의해서 막 눈이 다 녹아내리고 온난하죠? 대신 이런 때는 막 폭우가 쏟아요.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이렇게 기상이변이 많기도 해요. 원래는 한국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씨요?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더운 날씨를 좋아해요. 시원한 날씨를 좋아해요. 추운 날씨를 좋아해요. 어떤? 어떤 예, 의문을 가지는 궁금증을 가지죠. 요런 거. 그럴 때 warm, hot, cold, cool, cold. 그래서 warm, hot, hot news. 뭐 hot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한국 성인 학습자님들도 hot news 또는 hot 뜨거운, 몹시 더운 거죠. cool, 뭐 이게 cool. 그래서 여름에 시원할 때 cooling 뭐 옷이 wear라든가 뭐 cooling 이렇게 선풍기 에어컨 선전할 때 막 그렇게 얘기하죠. 추운은 cold. 감기 걸렸어요. It's cold예요. 그래서 warm, hot, cool, cold 이런 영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단 음식을 좋아해요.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짠 음식을 좋아해요. 신 음식을 좋아해요. 다 이런 말들은 앞에 니은 또는 운, 은 이런 게 붙었어요. 이렇게 뒤에 말을 꾸며준다, 수식한다, 설명해준다 다 같은 말입니다. 달달한 음식, sweet한 음식을 좋아해요. 매운 거, Hot 또는 spicy. 여기 뜨거운 것도 여기지만 여기서 맛에서도 쓰네요. Spicy. 양념 같은 거죠. 짠, salt. 소금 맛이 나는. Sour 또는 acid. 산이에요, 산. 초산, 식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바로 이런 맛이 나는 걸 좋아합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 과일도 다시 다르죠, 맛이. 그래서 어떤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앞에 니은을 붙여서 뒤에 명사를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표현들은 지금 영화 보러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이거는 이제 약속을 제안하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나트 씨 또는 엔젤 씨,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영화 보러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제안을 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 상황을 물어보는 거예요. 능력에서도 있었죠? 갈 수 있어요. 오늘 영화 어때요? 영화를 보고 나서도 물어볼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런데 오늘 영화 같이 가는 거 어때? 이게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어때요? 오늘 점심 식사 어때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짧게 대화체니까 줄어드는 말이에요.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영화 보러 갈 수 있어요? 오늘 영화 어때요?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약속이 있어요. 아우, 미안해요. 다음에 가요. 미안하지만 오늘은 안 돼요. 지만 배웠죠? 여기, 여기 안 돼요. 맵지만 먹을 수 있어요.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미안하지만 오늘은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그리고 돼요는 되어요. 이게 줄어들어서 돼요가 됐습니다. 다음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이 있어요. 꼭 뭐 아까 대사관에 가야 돼요. 날짜가 정해진 날짜가 있죠. 선약이 있는데 이 뒤에 약속보다 먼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안해요. 다음에 가요. 미안하지만 오늘은 안 돼요. 약속이 있어요. 다음에 가야 할 것 같아. 이렇게 약속을 미룹니다. 그래서 또 제안하면서 상대방의 생각을 물을 때가 자기가 제안을 하지만 또 이렇게 뭐뭐 하러 갈까요? 여기 있죠? 보다 보러 갈까요? 하다 하러 갈까요? 쇼핑하러 가는 게 어때요? 갈 수 있어요? 쇼핑하러 같이 갈 수 있어요? 영화 어때요? 쉬면 어때? 이거는 뭐예요? 추우니까, 니까도 여기다 해야지 되는데 안 했군요. 이유예요. 왜 쉬어요? 추우니까 집에서 쉬면 어떨까요? 날씨가 너무 추운데 비가 오니까 집에서 쉬면 어떨까요? 가급적 외출하지 말라고 문자가 자꾸 뜨지요? 바로 이런 상황이야. 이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집에서 쉬면 어떨까요? 어떤 이유예요. 이유.
제안을 받아들여. 얘는 미루거나 이제 좀 이렇게 하는데 얘는 받아들이죠. 좋아요. 그게 좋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오늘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좋아요. 영화 보러 갈 수 있어요? 그게 좋겠어요. 오늘 영화 어때요? 좋은 생각이에요. 나도 마침 그걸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어요. 이제 국적도 얘기하고 교실의 물건도 얘기하고 여기저기 물건도 사러 다니고 뭐 이렇게 다 했죠. 분식점, 음식점도 가고 뭐 다 했을 거예요. 우체국도 가보고 다 지금 이 책에서는 스토리가 쭉 그렇게 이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는 친구들을 만나서 영화를 보러 갈 건지 등산할 건지 이렇게 제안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발음. 이거는 늘 같이 했던 거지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같이. 구개음화죠. 같이. 입 천장, 입 끝에보다도 입 천장에서 나는 소리가 더 편해요. 같이 가요 하면 혀 짧은 소리가 나니까 같이 가요. 구개음. 입 덮개, 지치치 이 소리로 난다는 거지요. 괜찮아요. 히읗은 이응을 만나면 소리가 안 나요. 음맥이 죽어 소리가 없어져서 괜찮아요. 연음이 됐습니다. 수업 후에, 수업이 다 끝난 후에 우리 어디 가요 이렇게 했는데 읽을 때는 어떻게 해요? 수업 후에. 히읗은 이렇게 만나는 소리를 다 변화시켜요. 얘처럼 이응을 만나면 같은 계열에서는 아예 소리가 없어지고 나머지는 이렇게 거센 소리로 수업 후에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좋으니까 마찬가지죠. 이응과 히읗은 같은 목구멍 계열이니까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좋으니까 김밥하고 히읗이 비읍을 만났어요. 파고 그리고 김밥 여기는 왜 그래요? 미음 이게 뭐예요? 콧소리죠? 그래서 얘가 경음화가 됐어요. 빠 김밥하고 김밥하고 이렇게 됐어요. 준비할게요. 얘도 마찬가지죠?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소리가 변했어요. 어떻게? 깨! 된 소리로 경음화되고 있어요. 소리가 된 소리가 나죠? 된 소리를 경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같이 괜찮아요. 수업 후에 좋으니까 김밥하고 준비할게요. 네, 늘 해왔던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네, 오늘은 어떤 걸 배우셨나요? 같이 영화 보러 갈까요? 하고 누구한테 제안을 하지요? 그래서 제안을 하는 단어들을 배웠고, 그 다음에 의문사를 배웠습니다. 누가, 누구를, 누구와 함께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또 무엇을, what, what에 해당하는 거, 무엇을, 뭐를 이런 거 있었죠? 뭐가 또는 어디에, 언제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것들을 의문사와 더불어 약속을 하거나 미루거나 좋다고 호응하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